<clears throat> 아유, 심장이야. 너무 아픈데? 시작한 거 맞음? 안 했나? 했나?
응.
왜 안 되지?
하고 있는데?
아, 되고 있네. 밴딧이랑 블리츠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
아니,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눈동자 색깔이 다르다. 눈동자 색 말고 다른 게 없어요. 아니, 이건 또 뭐야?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공격이 폭탄전이네.
폭탄전은 뭐 많이 해봐. 질 수가 있어요. 봅시다. 수영장 가. 씨, 뭐야 이게? 수영장 가. 오케이, 수영장 가. 블리츠를 쓸까? 오케이, 블리츠 가본다. 장비 확정. 좋았어. 오오오, 쉣. 인하 있다, 인하. 인아 있다.
인, 아.
오케이, 우리 팀 현질러 있고. 아하. 그거 맞아.
We need to locate a bomb.
근데 목소리 변조를 해야 해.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나는 한 번 나왔잖아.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근데 그걸로 어차피 못.
1층, 1층, 1층.
1층?
응.
I got it. 1층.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상대팀이 리전 있네. 바닥 잘 봐야겠다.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바닥 보여도, 바닥 봐도 아이템이 봐서 안 보여.
5 seconds before insertion.
어, 보이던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뭐 패치된 거냐? 보이던데? 거의 겁나 투명하게 보여.
그런가.
뭐야, 몽탄이랑 블리츠야? 미쳤는데? 있나?
어, 앞에.
저쪽에 바로 앞에 있어. Nice.
오, 인, 아.
들어간가? 고고.
없어.
네. 야야야, 고고, 고고.
아,
오, 뭐야, 이거 맞아? 맞네, 약간.
머리 거기. 네.
히바나. 나 다른 쪽으로 가야겠다. 엄마 같이. Nice, nice.
아, 고, 이거. 네, 카메라.
어디지? 야, 고독.
계단에. <laughs> 아,
User is online and active.
어어어.
오른쪽에도.
못 봤네, 저거는.
One Op 4 remaining.
한 명이다. 이 계단에 있었죠, 이거죠? 아, 피가 없죠? 알려주세요.
어, 이렇게.
제 혼자, 제 혼자.
아, 어. 우리 어차피 폭탄 따라서 아주 좋아요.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오지마, 오지마. 니가 폭탄이다.
오케이,
오, 씨.
어, 셰, 소리.
재장전이 안 됐어.
괜찮아, 이래, 아, 오케이.
Op 4 eliminated.
Nice.
아, 나랑이 버릇이 돼버렸어.
아, 난, 그게, 나는 그게 불편함. 이거 레식은 재장전을 눌러야 되는구나, 눌러야 되더라고.
우리 인,
재장전 안 누르면 그게 안 나가더라고, 그냥.
그치. 우리 인, 아, 곱하기
야, 그걸로 할래? 야, 그거 해볼래?
1억 9천29만, 어?
이거 몽타뉴랑 블리츠 같이 뒤로 붙어가지고, <laughs> 뒤랑 앞이랑 다 막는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면 소용이 조금 별로 없어.
못 쓰는,
앞에 두 명 있는 게 나아, 앞에 두 명.
소용이 없. 그래, 그게 나아. 왜냐면, 블리츠는 어차피 둘 다 못 막기 때문에 등을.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방패병 5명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전부 다 그거, 이름 뭐지?
훈련병, 예비병.
어, 예비병력. 2명 확인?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그렇지.
1층?
예비.
아이씨, 얘거.
라트 스파 찍어주면 좋은데. 어머?
한 명 누구지?
<laughs>
한 명, 한 명.
어?
10 seconds to insertion.
찾았네? 프로스트.
포레스트인가? 포레스트 아니?
5 seconds before insertion.
포레스트 너프하냐? <laughs> 포레스트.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오케이, go go go. 해보자고.
아, 이 판 좀 순조롭다.
그러니까. 팀워크가 잘 맞았어.
팀, 좋아.
뭐가 팀워크인지도 모르겠지만.
쉣.
1층 있지, 1층.
A 사이트.
찾았다. 씨. 제발 군주님 있던 곳으로 올라가세요.
어플?
제발 군주님 돌아가세요.
카메라 뭐야? 그래, 나 애들.
아, 군주님 제발. 군주님 제발.
설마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군주님 힘 깨졌다.
The defuser is no
오씨.
그럴 거야.
longer in your possession.
와, 군주님. 토스에 죽어버렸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어디다 죽는 거지? 군주형 어딨어?
근데 어차피 군주님?
군주형아, 잘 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안 돼, 군주님. 군주님은 하늘 원래 있던 곳으로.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 그냥 몽타뉴 겁나 잘하네. 카메라로 좀 찍어볼까요? 오, 힘든데? 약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위험하죠? 그리고 우리가 공격인 거 잊지 말아야 돼. 설치를 빨리 해야 돼, 그냥. Holy shit, 좋은 판단이었어요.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오케이. Holy shit.
이겼다.
저기서 이제 올각, 브리핑에서 올각 나오죠? 어우. 이제 나중에 급해서 뛰어올 거야. 아니면 저기, 오, 왔네? 그냥 방어해. 그냥 계속 방어해. 아!
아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이겼다.
쏴! 야, 쏴야 돼!
어, 큰일 날 뻔했다.
어이, 아이, 바로.
Successful.
불을 안 쬐고 있네.
심장이.
시간 봤었나?
와우.
저, <laughs> 돌리는 거 막, 헬리콥터야.
와우.
<laughs> 그러니까. 나는 오랜만에 해도 재밌다.
아?
그래서 촬영 실패야?
방어 치면. 아, 카칸을 누가 썼네?
잠깐이 되고.
아, 리전 쓸게.
오케이.
우리 덤만 3명이네.
그러니까.
근데 왜 1,000원짜리 애들만 영상이,
응?
왜 1,000원짜리 애들만 영상이 있어?
무슨 영상?
그거 사면 나오는 영상 있잖아.
다 나오는데?
어? 안 나오던데?
다 나오는 걸로 하는데 내가 다 샀을 때는 다
Protect the bombs.
나왔었는데.
니 그거 나왔어? 니가 지금 쓰고 있는 거. 그 영상, 아이, 그
이거 산 거냐고? 어, 나왔던 걸로 아는데. 뭐 없는 게
나왔었다고?
Be advised, Op 4 has found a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래?
bomb.
왜 나는 안 되지? 나 무시하나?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어이가 없네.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야, 몽타뉴 있다, 상대.
You are being followed.
이게 뭐지?
아, 자칼 또 나 찾냐.
어?
You're exposed.
얘들 왜 캠을 안 보지?
큰일 났네, 이거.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둘 컷. 둘 컷, 둘 컷.
살렸고. 또 죽었어? 어디서 쏘는 거야? Nice.
Friendly victorious.
아, 7kill.
Hostiles eliminated.
허허. 아, 나는 2kill 했는데 왜 4등이지?
Nice. Very good.
Good, good. 아, 이제 끄면 되겠구만, 얘.
승기야, 편집한 거 언제 올라가?